겜돌이도 모여합니다. 제가 하다가 갑자기 영상 녹화를 하게 되어가지고 지금 라이벌 할게요. 뭔 조건은 없고 제가 초보 유튜버여가지고 그냥 라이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헤드도 못 맞췄어요. 적팀 너무 잘해요. 아, 패봐. 잠깐만요. 상점에서 제가 지금 로벅스가 옛날에 조금 있었거든요. 아니야, 참을게요. 저거 뭐 할 때 꾸밀 거여가지고. 다음 영상은 쇼츠입니다. 다음 영상은 쇼츠입니다. 쇼츠 하루에 한 번 한다고 해도 쇼츠는 해도 올릴 거예요. 쇼츠 만약에 올린다고 하면 쇼츠 올리고 그리고 또 영상 올리고 이렇게 유튜브 이렇게 하냐 말씀드리자면 유튜브가 너무 재밌어요. 재밌고 인기 많아지고 그런 게 좋아가지고 할게요. 다음에는 얼공 15 하기로 했는데 구독자가 너무 안 들어서 그냥 거의 인기 조금 더 많아지고 하려고 구독자 수 100을 했습니다. 100까지 할게요. 아, 여기에선 저격소총이죠? 저격소총 우치 토 뭘까요? 얼음광선 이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올라갈게요. 올라가가지고 오! 딱 사격하기 좋은데요. 아, 먼저 적팀이 올라와 있었어요. 아, 적팀이 올라와 있었어요. 아, 우리 팀 RPG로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아, 제가 겜돌이잖아요, 지금 이름이. 다음에는 이름을 바꾸진 않을 거예요. 바꾸진 않을 건데 이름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다음에 제작 구독자 애칭도 만들어보고 그럴게요. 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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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했나봐. 이 노래 좀 부를게요. 이 노래는 리믹스를 하면 30만 더 댓글다. 어? 다음 영상은 제 못합니다. 같이 건너서 땅. 아. 우리 팀 총검이에요? 이 영상 다 저번 영상에 목소리가 안 났었잖아요. 그거는 원래 목소리가 나게 하려 했는데 안 돼가지고 목소리 안 난 영상도 있어서 그냥 했는데 아, 저쪽 팀 버티려고 하고 있군요. 우리 팀은 호락호락하지가 않네요. 우리 팀 너무 잘해요. 아, 졌어. 아, 저만 잘했다면 이길 수 있었는데. 이번엔 저격소총 말고 제가 처음 써보인 거 활. 아니, 처음은 아니고 단검 그리고 방패, 화염병 이렇게 갈게요. 오, 우리 팀 한국인이 아니었어요. 그래도 한국인 아니어도 잘하기만 하면 됐어.
아, 실력이 다 없어졌어요. 옛날 실력이 좋았는데. 아, 잠깐만요. 저 그냥 이거 쓰고 벽에 붙어있으면 벽 튀어있고 하면 우리 팀 아니다. 여기 프라이 하나, 프라이 둘 하고 방패. 그러면 나봐. 아, 잠깐만. 아, 엄마 잠깐만. 지아가 잠깐만. 여기 집이어가지고.
딸기 먹어.
아, 유튜브 찍고 있어. 안 먹어. 에임이 너무 안 좋은데요, 저거? 아, 둘이 합쳐서 저거 안 돼, 패배했어. 아, 너무 어렵네요. 아, 잠깐만요. 아, 잼모타 할까요? 오랜만에 저? 오랜만에 잼모타 이거 한 판 하고 할게요. 잼모타 라이브 한 다음에 잼모타 할게요. 이게, 오! 우리 팀이 진짜 너무 잘해요. 저가 계속 죽는데 한 판이나 이겼어요.
이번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저격, 수총, 쇼티, 단검, 얼음강성. 아, 숨어서 얼음강성을 쏘려고 하거든요. 여기 이렇게 숨어서. 오케이, 맞췄어요. 없어요. 제가 아까 저 사람 피 많이 깎았죠? 응? 저 사람 왜 피가 아, 저 사람 구급상, 아. 죄송합니다. 이제 잼못타 할게요. 잼못타에서는 말이 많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아, 잼못타에 저거 많이 깼거든요. 다음에 잼못타 스피드 한번 하고 노점프 할게요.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딴딴딴딴. 노점프에서 사람들 오해하고 있거든요. 아니에요.
아, 그리고 저 유튜브 하고 갈 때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타워 조금만 올라가 봐요. 아, 네, 파란색까지 왔고요. 이제 파란색까지 왔으니까 너무 점프를 오래 해요. 그래서 아스팔트 위호헤어도 잘 안 돼가지고 이거 한번 해봤고요. 이거 준부애님 1등인 준부애드님이 했는 거 떨어지면 한 방이긴 한데 아, 안 되네요, 전. 노점프 한번 보여드릴까요? 맨 위에 가가지고. 응? 잘못다 진짜 너 진짜 아수였어요. 올라갑니다. 내려갑니다. 아, 제 영상 그리고 재미있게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거 안 되진 않아요. 저 맨 밑에 있는 잼못타 저거랑 똑같은 거예요. 피만 달고 조금 더 어려운 사람도 있긴 한데 저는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노점프한 사람들은 저것도 한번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라이브 할 때 오늘 라이브에 너무 어려워서 제가 못했잖아요, 잘. 그래서 제가 라이브를 잘 못해요, 원래. 제가 2대2는 못하고 1대1도 이길 때가 있고 질 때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노점프, 저거 한번 노점프 해보고 싶어요. 저거 한 번만 해볼게요. 토미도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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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근데 제가 노점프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그때도 스킵 좀 할게요. 또? 아, 잠깐만요. 잘못해서 죽었거든요. 이따 봐요. 왜 안 돼? 여기까지 다시 왔습니다. 편집 안 됐다면 제가 편집한 줄 알고 말이 없을 텐데 말 없어도 그때 동안 한 5분 정도 되니까 한 번만 봐줬으면 좋겠고요.
그 댓글 적어달라 했잖아. 근데 댓글이 제가 보니까 안 적히더라고요. 저도 안 적혀가지고 여러분들은 적힐지 모르겠지만 저는 우선 안 오! 오. 갯못타 너무 오랜만에 해요. 나봐. 이거 점프 안 하고 도전. 성공. 성공. 아, 그리고 제가 조건 하나 달게요. 만약 제가 구독자가 1000명이 된다면, 아니야, 200명이 된다면, 그때는 여러분들이랑 친추하고 같이 게임까지 하는 이벤트 하겠습니다. 게임까지 하고 놀고 그러는, 들어가지 마세요! 왜? 오케이. 귀엽게 탈게요. 귀엽게. 왜 떨어졌어요? 어? 나 잘 점프했는데 왜 떨어진지 모르겠군요. 이건 천천히 가서 시간이 많이 지간 거지 제가 speedrun 하면 진짜 빠르거든요. 이제부터 speedrun 갈게요. 17분이니까 시간 잘 봐주세요. 실수했다. 그래도 speedrun 잘 하고 있어요. 삐뿌 사고가 났어요. 한번 하고 끄고 싶은데 이거 구경 업데이트 했다는데 구경만 하고 갈게요. 신키트 나왔나 모르겠네. 봐볼게요. 누맨.
이거는 키트 새로 나온 거는 없네요, 아직은. 있나? 잠깐만요. 없네요. 없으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겜빠, 겜빠. 겜빠, 여러분들 안녕.